지난 3월 9일 뉴욕의 한 백화점 부근에서 한국계 미국인인 낸시도 할머니, 80세의 할머니가 노숙자에게 이유도 없는 폭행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그 노숙자는 그 전에도 이미 몇 차례 비슷한 전과가 있는 사람으로 이번 사건으로 65세 이상 노인에 대한 2급 폭력 혐의로 기소되었고, 이것은 최대 징역 7년에 이를 수 있는 중범죄라고 합니다. 이러한 중한 범죄를 당했음에도 도 할머니는요, ABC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은 기독교인으로서 평화를 사랑하기에 그를 용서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마음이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가슴이 뭉클한 그런 뉴스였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한편 그 사건, 도할머니 사건이 있었던 한 일주일 정도 뒤, 그러니까 3월 16일 날 화요일이었는데요. 애틀란타에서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세계 마사지 업소에서 총 8명의 사망자를 낸 연쇄 총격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로버트 에런 롱이라는 백인 남성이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는데요. 코로나 19과 연관된 아시아 혐오 범죄로 추정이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8명의 사망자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7명이 여성이었고 그 중에서 또 6명은 우리 아시안, 그것도 한국계 여성이 4명이나 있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 마사지 샵에서 일하시는 우리 한국계 여성들이 대부분의 피해자가 됐던 것이죠. 여러분, 이런 뉴스를 대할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주님이 말씀하신 말세가 맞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24장 7절 10절에서 이미 우리가 한 달 전, 한 달, 한 5주, 4주 전에 살펴봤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7절에 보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라는 이 말씀이 점점 우리 삶 가운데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목격하게 됩니다. 저는 안타깝지만 아마도 앞으로 이러한 현상은 점점 더 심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범죄를 심리적으로 분석하는 분들을 프로파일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프로파일러들의 말씀에 의하면요, 수십 년 전만 해도요, 사람을 죽이는 살인에는 반드시 살해 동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기를 괴롭히거나 자기에게 뭐 해코지를 했거나 자기에게 손해를 입힌 그런 사람에게 참다 참다가 살해를 하게 되는, 또는 돈이 목적이거나 뭐 이러면서 살해를 하게 되는 그런 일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이제는 현대에는 특별한 살해 동기가 없어도 불특정 다수를 너무나도 쉽게 살해를 하는 사건들이 자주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 소위 말하는 이 반사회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죠. 사이코패스라든가 소시오패스 같은 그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죽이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정말 말세이지요. 이런 제가 좀 전에 이렇게 열거한 사건들은 우리 인생들 지금 우리 이 피부로 느껴지는 말세의 징조라면은 오늘 본문에서는요, 진짜 마지막 날, 곧 심판의 날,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 바로 그 우주적으로 일어날 징조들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29절 처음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날 환난 후에, 그날 환난 후에. 이 그날 환난 후에가 그 그날 환난이 무엇인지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핵심적인 이 단어입니다. 과연 그날 환난이 무엇인가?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그날 환난 후에 이뤄지는 이 인자가 오는 사건, 권능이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고 이런 것들은 바로 AD 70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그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하는 그 사건을 이렇게 좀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를 좋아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도 나름대로 타당한데요. 구약의 선지서를 보면요, 이 하늘의 권능이 흔들린다라는 29절의 이 표현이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제국들, 예를 들면 앗수르라든가 바벨론 이런 나라들을 하늘의 권능으로 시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려지고 떨어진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제국들이 망한다라는 어떤 그러한 시적인 표현으로 봤기 때문에 이렇게 그 환난 후에 하늘의 별들이 떨어진다 이런 것들을 이 예루살렘의 멸망 이런 것들로 이해하고 해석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분명히 그 환난 후에라고 돼 있어요.
그렇다면은 그 환란은 예루살렘 멸망을 이미 의미한다고 지난번 한 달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환란이 예루살렘의 멸망의 사건이라면은 그 뒤에 일어나는 사건은 또 다른 사건이 아니겠는가라고 우리는 분명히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환란 후라는 것은 분명히 예루살렘이 멸망한 직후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환란이 예루살렘이 멸망한 AD 70년의 사건이라면은 즉시 해와 달과 별들이 떨어졌으면은 지금 이제 이 세상은 망하고, 그렇죠, 주님은 오셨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직 주님이 안 오셨어요. 그렇죠? 지금 주님이 오셨다고 주장하는 분은 잘 보살펴 드려야 되는 분들이십니다. 지금 주님은 아직 안 오셨어요. 주님의 재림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날 환란 후에 그리고 즉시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될 것인가? 바로 그날 환란을 해석하는 게 키포인트인데요. 그날 환란은 한마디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이야기하지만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마지막 날 재림하기 바로 전에 있을 아직 우리가 겪지 않은 또 다른 환란에 대한 오버랩이 되면서 예수님이 예언을 하고 계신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서 겪었던 그 고통스러운 일들이 주님이 오시기 전에 아마 전 세계적으로 그러한 비슷한 고통스러운 대사건이, 환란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요, 먼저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 말세에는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인가? 오늘 본문을 보면은 먼저 첫 번째로 일월 성신의 변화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해와 달과 별들이 권능이 흔들리고 떨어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학자들 중에 인류가 멸망하는 시점이 언젠가 올 건데 그 인류가 멸망하는 가장 큰 원인을 뭐로 보고 있습니까? 소행성 충돌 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지구가 몇 번의 그 굉장히 몸살을 앓았던 시기가 있는데, 예를 들면 공룡이 사라져 멸종했다든가 이런 사건들을 소행성 충돌로 사건으로 보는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땅이 멸망하는 것, 즉 주님이 오시는 날 일월 성신이 흔들리고 권능이 떨어진다는 것은 어쩌면 이러한 별똥별 또는 소행성들이 지구를 향해서 오면서 인류가 멸망하면서 주님이 오시지 않을까라고 나름대로 일리 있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는 어떤 사람들은 인류가 핵폭탄으로 멸망할 것이다, 전쟁하면서 멸망할 것이다 라고 보기도 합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다 가능성이 있죠. 실제로 요즘 우리 지구를 보십시오. 지금 북극, 남극 다 이 여름에 보통 눈이 녹지 않아야 정상인데 거의 눈들이 녹아서 새로운 이 동토들이 다 드러나고 있고, 얼마 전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이 북극에서 새로운 섬이 발견됐다고 해요. 그 얼어있던 빙하들이 녹으면서 섬의 조건에 해당하는 조그마한 섬이 발견돼가지고 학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살펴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런 것들이 지금 일월 성신의 어떤 변화들, 이런 것들이 마지막 날로 우리가 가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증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하튼 주님이 오시기 전 바로 전에는 분명히 모두가 전 세계적으로 전 우주적으로 느낄 수 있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것이죠. 두 번째로 그때 인자의 징조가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과연 인자의 징조가 무엇일까요? 칼빈 목사님은 이 30절을 다음과 같이 해석했습니다. 주께서 여기서 하신 말씀은 스가랴 12장 10절로 11절 말씀을 두고 하시는 것 같다. 하나님께서는 다가오는 심판을 분명히 보여주시며 각 가정의 통곡 소리가 날 터인데 그것은 젖먹이를 잃은 부모의 흐느낌과 같다. 너무 늦으면 아무도 주의 은총을 받지 못하며 그때 가서야 그들은 그들이 찌른 그 분을 볼 것이요, 그때 가서야 그들이 그렇게 천하게 보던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을 보리라는 징조이다 라고 해석했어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난무하지만 이 칼빈 목사님의 해석처럼 이 앞서 말씀하신 하늘의 징조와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는 일 자체가 바로 인자의 징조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인자의 징조라는 것은 특별히 또 다른 어떤 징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하늘에서부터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 자체가 바로 가장 확실한 징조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자의 징조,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은요, 전 세계 모든 인류가 다 같이 볼 수 있는 전 우주적인 사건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구름 타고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것을 보는 순간 본능적으로 땅의 모든 족속들이 후회를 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후회가 아니고 환호를 하겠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라고 기뻐하며 주님을 맞이하겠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지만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걸 보는 순간 본능적으로 망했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는데 문제는 너무 늦었죠. 그 눈물은 회개의 눈물이 아니라 후회의 눈물이고 통한의 눈물이고 억울한 눈물인 것입니다. 그들은 구원받기에 이미 너무 늦어서 후회와 억울함의 통곡을 바깥 어두운 데서 이를 갈며 슬피 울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 바로 이루어지는 장면이죠. 한마디로 인자, 곧 예수께서 구름을 타고 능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모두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 등장한다라는 것은요, 신구약 성경이 공통적으로 말씀하고 예언하는 바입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화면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이미 다니엘 선지자는 환상 가운데 인자 같으니, 즉 예수님이죠. 하늘 구름을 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모습을 환상 가운데 보았던 것입니다. 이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도 마찬가지죠. 요한계시록 한번 볼까요? 볼지어다 없습니까? 예, 같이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아까 칼빈 목사님이 말했던 그를 찌른 자, 즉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른 그 로마 병사도 결국에는 마지막 날 주님 오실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부활합니다. 그건 예수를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마찬가지예요. 다 부활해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오른쪽 양과 염소, 오른쪽 왼쪽 영생과 영벌의 심판을 우리가 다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바로 그 찌른 자가 인자를 볼 수 있게 된다라는 이 말씀을 칼빈 목사님이 이 계시록 1장 7절을 참조하여 오늘 본문의 30절 말씀을 해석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징조는요, 바로 나팔 소리와 천사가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31절에 보면요, 주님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어 택하신 자들을 온 세계에서 모으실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유대 묵시 문학, 즉 계시록 같은 예언적 문학에서는요, 나팔 소리는 천사에 의한 심판을 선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나팔 소리, 일곱 나팔 소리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들 찬송가 중에서 보면은 예전 168장이죠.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잔치 참여하겠네, 이 찬양 있지 않습니까? 나팔을 분다는 것은 마지막 날이고 소집하는 거고 모이라고 부르는 거고, 자 모여 심판받자, 이렇게 하는 바로 그러한 마지막 심판의 나팔 소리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천사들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냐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세상 끝에서부터 세상 끝까지 다니면서 모으신다고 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곧 천국으로 인도하여 드린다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즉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천국으로 모으는 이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두 번째로 오시는, 다시 오시는 그 오심의 가장 핵심적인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왜 오시는가? 바로 주님의 백성들을 그 영광의 나라로 이끌려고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계신 분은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옛 아멘이죠. 할렐루야. 이렇게 아멘 소리가 크니 제가 적응이 갑자기 안 됩니다. <laughs> 너무 강력하게 아멘을 하셔서 천국은 되게 가고 싶으신가 봐요. <laughs> 아멘. 그거는 가고 싶어야죠. 절대 뺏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옛날 우리 저 어렸을 때 목사님들이 항상 농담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데 언제 다시 오시냐, 무슨 요일날 오실까요? 예수님이 무슨 요일날 오실 것 같습니까? 옛날 목사님들은 항상 저 어렸을 때 그러셨어요. 수요일날 저녁 비 오는 저녁에 오실 것이다. 그랬어요. 왜요? 수요일날 저녁에 수요 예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비 오면은 오기 싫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래서 수요일날 저녁에 비 오는 날 오실 것이다 라고 우스갯소리로 목사님들이 하셨는데, 저는 우리가 수요 예배가 없고 금요 기도회가 있으니까 주님이 <laughs> 다시 오시면은 금요일날 저녁 비 올 때, 우리 시애틀은 비 많이 오니까 아마 겨울철이 아닐까. 여러분, 이거 농담입니다. <laughs> 심각하게 들으면 이거 안 됩니다. 이거는 이단되고 몰라요. 주님 오시는 날은 뭐 다음 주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어느 날인지 모르지만 그만큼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귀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그렇게 농담 삼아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제가 섬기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주님 다시 오실 때 그 영광의 자리에서 우리가 기쁨으로 재회하는, 총회로 모이는 그러한 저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32절부터 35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이 말씀, 영원한 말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환절기만 되면 계절 알러지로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근데 이 신기하게도요, 이 여름에서 가을, 가을에서 겨울이 될 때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꼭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 이 몸이 신기하게도요, 너무나도 이걸 잘 알고 자동적으로 몸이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뭐 코가 막히고 콧물이 나고 재채기가 나고 요즘에는 없었던 눈까지 간지러운 그런 엘러지 때문에 이게 얼마나 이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근데 신기하게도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몸이 반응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속으로 몸이 그렇게 이 반응이 나오면 때가 됐구나, 이 겨울이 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봄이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도요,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절대 주님이 오시는 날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다음 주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은 정확한 일시는 모르지만 대략적인 이 흐름을 보면은 주님의 다시 오시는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오늘 32절에 나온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라는 거예요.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안다. 이거 너무나 상식적인 거라는 거예요. 가지가 야들야들해지고 거기에 잎이 무성해지면은 이제 무화과 나무 열매가 맺힐 때가 됐구나는 누구나 다 안다는 사실이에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흐름을 보면은 예수님이 오실 날이 언제쯤인지를 대략적으로 지금이 말세구나, 주님 오실 때가 됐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 어떻습니까? 주님 오실 때 멀었다고 느껴지십니까? 가깝다고 느껴지십니까? 그렇죠. 가깝다고 느껴지죠. 이 말세 중에 말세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하신 세상은요, 점점 이제 악해져 가고 있고요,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는 것 같은 징조들을, 자연현상을 우리가 자주 목격합니다. 한마디로 주님 오실 날이 진짜 진짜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심각하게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느낌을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 주님이 오실 것이다라는 이 느낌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노아 시대의 사람들처럼 됩니다.
천국을 소망하고 천국을 바라보는 자들이 아니라 마치 이 땅에서 살다가 죽고 끝날 사람들처럼 오직 이 땅의 것들만 추구하는 잘못 죄악을 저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이 민감한 감각이 살아있어야 돼요. 아, 이게 진짜 주님 오실 때가 됐구나. 아, 이 세상 보니까 너무 악하다, 조심스럽다 라는 이 감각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35절에 보면 주님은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반드시 이 말씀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다 라는 거죠. 이미 주님은 산상수훈, 그러니까 마태복음 5장에서 다음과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화면 보면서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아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이 멸망했고 이제 남아있는 예언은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밖에는 없습니다. 말씀만이 영원하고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변함이 없는 것을 붙잡아야 돼요. 자꾸 변하고 없어졌다가 사라졌다가 생기는 이런 것들을 붙잡으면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있다가 없는 것, 없다가 다 생기는 것, 이걸 붙잡으면은 있을 때는 좋다가 없으면은 마음이 심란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붙잡아야 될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무질서한지 압니까? 변함없는 기준을 붙잡아야 되는데, 자꾸 우리 인생은 자꾸 변하는 것들, 세상의 트렌드, 세상의 유행, 이런 것들을 쫓아가면서 그걸 붙잡다 보니까 이 마음의 굴곡이 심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질서가 없어요. 있다 없고 없다 있고 사라졌다 높아졌다 많아졌다 적어졌다 하는 이런 것들을 계속 붙잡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이 모든 삶이 널뛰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기준으로 삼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자기의 감정을 기준 삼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석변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다르죠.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는 게 우리의 감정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나의 감정에 이끌려 살면요, 우리의 삶이 절대 안정적일 수 없고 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감정은요, 그냥 벌어지는 일들이 이게 지금 화가 나는구나, 속상하구나, 그냥 이거는 그냥 좀 객관적으로 내 감정을 약간 떨어뜨려 놔야지만 내가 그 감정 사이에, 감정 가운데 빠져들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토록 혼동스럽고 흔들리는 이유는 바로 내가 의지하는 것이 나의 감정이라든가 나의 상황이라든가 또는 돈이라든가 명예라든가 출세라든가 자녀라든가 이런 어떤 내가 많이 갖고자 하는 것들을 쫓고 붙잡다 보니까 그 유동적인 것들, 움직이는 것들 때문에 내 삶까지도 흔들리고 때로는 바뀌고 사라지고 슬퍼지고 괴로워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나는 오늘 무엇을 붙잡아야 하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기준이 되는 것, 즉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요, 모순이 없어야 돼요. 무슨 말입니까? 변함없고 반드시 진리고 흔들리지 않는, 앞뒤가 다 맞는 모순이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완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성경의 완전성을 믿습니다. 성경의 무오성. 그래서 우리가 이 신학적으로 중요한 신학 중에 하나가 성경의 무오성 아니겠습니까? 성경에는 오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같은 경우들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무신론자들이 보면요, 되게 좋아합니다. 무신론자들이 오늘 본문 보면 공격하기 너무 좋지요. 여러분, 34절 말씀 어떻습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 세대는요, 예수님 시대 사람들이겠죠. 그런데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이 다 죽기 전에 이 일들이 다 일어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재림까지도 이루어질 것이다. 문자를 그대로 해석하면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 사람들이 다 죽기 전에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옳겠습니까? 한마디로 이 말씀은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세대가 다 가기 전에 이 말씀이 인자가 오리라라는 이 표현은 한마디로 예루살렘 멸망, 아까 말씀드렸던 70년 예루살렘의 멸망을 1차적으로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대, 예수님이 33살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뒤로부터 약 37년 후에 이스라엘이 멸망하지 않습니까? 유다가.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 세대 사람들이 다 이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 예루살렘이 멸망한 거예요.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예언이 오버랩되면서 바로 우리들이 맞이하게 될 종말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이 세대는 또 마지막 그 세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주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주님의 예언은 원근법적이에요. 가까운 예수님 당시에 대한 예언부터 시작해서 멀리 있는 지금 우리의 삶까지도 예수님이 한꺼번에 같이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깝게는 지역적, 지역적이라는 건 부분적 아니겠습니까? 그 예루살렘 지역, 시대적, 예수님이 살던 그 시대, 역사적, AD 70년이라는 히스토리 가운데 이루어진 그 사건을 말씀함과 동시에 전 우주적, 즉 지구, 인류적, 전 인류적, 그리고 바로 인류가 다 심판을 받게 되는 마지막 종말 예수님의 재림, 종말적 사건을 주님께서 동시에 예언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예언은 지역적, 시대적, 역사적으로는 예루살렘의 멸망이라는 사건으로 완성되어졌어요. 이루어졌어요. 동시에 우주적, 인류적, 종말론적으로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완성의 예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언제 다가올 예언이 이 현실이 될지 모르는 그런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수님이 오시는 사건은 반드시 이루어질 전 우주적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 하나 말씀드릴게요. 내가 살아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 저까지도 우리가 살았을 때 예수님이 오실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오시는 거 싫으세요? 아니죠. 오시면 좋겠어요. 정말 내가 살아있는데 죽지 않고 예수님 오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오실 수 있어요. 몰라요, 우리는. 그러나 또 내가 죽은 뒤에 오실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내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오시던 내가 죽은 다음에 오시던 결론은 뭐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결론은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내가 죽어서 예수님께 가든 주님이 오시던 반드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지막 날 이 세대를 보면, 악해지는 세대를 보면서 더 확신을 가져야 돼요. 아, 진짜 예수님의 말씀이 맞구나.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구나. 그렇다면 반드시 예수님은 오시겠구나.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뭐가 돼야겠습니까? 주님, 마라나타, 속히 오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불의와 악을 물리쳐 주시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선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 저녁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의 오심을 바라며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한사랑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